안녕하세요. 이것이 교회사다의 세 번째 책인 진리의 재발견 또는 종교개혁사 편에 대한 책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진리의 재발견, 초대교회사 편에서 제가 소개해드린 것처럼 초대교회사의 부제목은 진리의 보고였고, 그리고 중세교회사의 편은 묻어둔 진리였고, 묻어두었기 때문에 이제 종교개혁은 진리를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재발견한다. 어떤 분들은 진리의 발견 아니냐 이렇게 질문을 하곤 하시는데 아닙니다. 재발견한 것입니다. 전혀 다른 것을 우리가 새롭게 발견했다면 이해가 되겠지만, 초대교회 때나 중세교회 때나 정말 이름 없이 무명으로 살아간 수많은 종교개혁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이 밝혀낸 것을 잘 정리하고 체계화시킨 분들이 종교개혁자들이라고 저는 보지, 새롭게 무엇을 발견했다라고 저는 보지를 않기 때문에 진리의 재발견이다라는 부제목을 붙였습니다. 두 번째로 왜 종교개혁을 우리가 공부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인데요. 어떤 분들은 그럽니다. 아, 중세교회사가 타락을 했어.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이 기치를 내걸고 이제 부패된 것에서 청결하게 하려고 했다. 저는 그것을 한편으로는 인정하지만 저는 그것을 역사학자로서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진리가 재발견된 거지, 부패는 초대교회사에서도 있었고 그리고 지금도 있고 주님 오실 때까지 부패한 교회는 여전히 있습니다. 그러면 그럴 때마다 종교개혁을 해야 될까요? 종교개혁의 의미는 타락과 부패에서부터 청결이 아니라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의미도 아니고 진리를 재발견하는, 발견도 아니고 재발견하겠다는 겁니다. 그 핵심이 바로 칭의라고 하는 진리입니다. 저는 강의 때마다 이런 말을 하곤 합니다. 참된 신자와 거짓된 신자를 분별할 수 있는 두 질문이 있다. 첫 번째는 삼위일체의 질문이고 두 번째는 칭의에 대한 질문이다. 바로 삼위일체는 진리의 보고에서 다루어지고 칭의에 대한 주제는 종교개혁사에서 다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칭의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하고 있지 않다면 우리는 여전히 묻어둔 진리 속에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봅니다. 그러면 세 번째로 종교개혁사의 내용과 그리고 특징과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것이 뭐냐면 국가별입니다. 종교개혁사는 여러 국가에서 일어나서 발전되어졌는데 특별히 독일이고 스위스고 프랑스고 영국이고 스코틀랜드고 네덜란드입니다. 그럼 왜 이탈리아나 스페인이나 다른 지역은 없느냐? 종교 재판이라는 미명 아래 이탈리아나 스페인 지역, 포르투갈까지 합해서 잔인한 그 숙청과 학살이 있었기 때문에 종교개혁이 일어났다가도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국가별, 방금 말씀드렸던 6개의 국가별, 그리고 그것을 대표하는 주요한 인물들이 있습니다. 바로 루터와 그 다음에 츠빙글리와 칼빈과 그리고 영국 종교개혁 역사에서는 위대한 한 부분을 보다보다는 이제 헨리 8세 유명한 사람이죠. 그리고 스코틀랜드의 존 낙스, 그리고 네덜란드의 오라지, 영어로서는 오렌지 공이라고 합니다만은 이런 인물들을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에 봐야 될 그 맥은 거기에서 나온 사상들입니다. 독일과 루터에게서 나온 것은 루터파이고, 그리고 스위스와 영국과 스코틀랜드와 네덜란드와 프랑스에서 나온 사상 상당히 많죠. 이것은 개혁신앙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외에도 국가별에서나 인물에서나 사상에서 떠나서 볼 때 반종교개혁이라고 있습니다. 그는 로마 카톨릭의 종교개혁인데, 여기서 반이라는 것은 반쪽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어로 카운터라고 해서 반대가 되는, 그들이 나름대로 종교개혁을 하겠다고 했는데 그 종교개혁의 내용이 무엇이냐를 주의 깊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이야기고 한국교회가 종교개혁의 정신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그리고 유지하려면, 그리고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하려면 이 종교개혁의 진리의 재발견의 인물들과 사상들과 발전이 주의 깊게 봐야 되리라고 생각을 해서 이 책을 썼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